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철판화택의 하루입니다.
철판하다게 하루 민초?
초코입니다.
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 병원놀이를 해볼 거고요.
근데 도구부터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그러면 저희 저는 의사.
저는 초코는 간호사입니다.
네, 이거는 바리깡이고요.
요거는 저 요 리모컨 아니에요. 요거는
그거 그 손톱 가리개.
요거는
이거는 크림. 이거 그 면도 크림 아니 그거 그 머리 두개골 붙이는 접착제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크림 면도 크림. 아, 그 요거는요.
이거는 어 그 환자분 손 부러졌을 때 하는 거고 이거는 그 박동수 확인할 때 그거 이렇게 찌지직 해서 이렇게 쾅 하는 거 있잖아요.
네, 요거는 요거는
그거예요.
아, 네, 요거는요.
이건 그 에센스예요. 그거 머리가 살짝 부시시할 때 살짝 발라주면서 수술하는 거예요.
네, 요거는요.
그거는 응급실용 기름이에요.
요거는요.
그거는 응급실용 기름인데 그 응급실 그 때 탔을 때 그거 문질러 주는 거고요.
요거는요.
이건 소독제예요.
요거는요.
이거는 응급실 그거 기름 갈 때 하는 거.
요거는요.
이건 마취제예요.
수면 마취제.
아 이건 좀 이거는 심장 박동수.
요거는 요 하늘색이요.
이거는 전부 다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이거는 메스예요, 메스.
아, 요거는요. 부-
이것도 동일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요거는요.
이거는 그 칼림바 아니고요. 그거 수면 아 그거 속였잖아요 메스라고.
아, 요거요. 아, 네, 요거는.
이거 그 수면 마취하고 후유증 생기지 않게 연주하는 거고요.
네.
이거는 그거 그 환자분 안정 좀 시키게 소리 들려드리려고요. 이렇게.
아, 네.
네, 그럼 시작할게요. 너가 너가 너가.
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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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아니에요, 아니요, 선생님이요.
선생님!
무슨 일인가요?
선생님이 두개골이 부서지고 있어요.
환자분이겠지. <gasps> 심각하군요.
살려주세요!
간호사, 수면 마취제.
네.
똥꼬. 후유증이 생기지 않게.
이렇게.
아유, 간호사 내 팽이 치면 어떡해요.
아, 네, 네. 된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안정을 좀 시킬게요.
안정을 시킬게요.
자, 그 다음 심장 박동수를 한번 볼게요, 간호사.
네.
아, 이거 심각한데.
아, 소독제!
소독제!
소독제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이거 그리도록 할게요.
자, 그려드릴게요.
자, 이거,
아유, 배, 아, 두개골이었지, 참.
으쌰, 갈라볼까나?
갈라볼게요. 잠깐만요. 이거요.
아이고, 두 개가 부서졌다. 간호사, 목공풀!
목공풀 어딨더라?
자, 발라줄게요. 그리고 그 가는 거, 가는 거.
여기요.
아이씨. 새거 샀군요.
네.
아, 아이고. 이렇게 좀 갈아주고 실밥.
어딨더라? 아,
어, 이거잖아. 진짜 초보예요.
아, 저희, 저가 좀 헷갈려.
자, 이제 마무리로 안정을 또 시켜주지. 어, 간호사 오늘 수술 진짜 위험했어.
와.
어, 진짜 땀나네. 아, 여기 너는 놓고 여기 놔줘요.
저기 수면, 수면 마취 때문에 이렇게 된 거.
수면 마취 때문에 으, 똥구멍에 두 개 걸렸어요.
잠깐만요.
아, 이거 호스인데. 이거 똥구멍 호스인데. 에 이거 왜 저, 어, 환자분 힘드시면 안 돼요! 네, 여기까지 민초와
초코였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